bmc만 딱 있는 것보다 듀라에이스로 딱 돼 있는 게 더 간지가 있어 보이잖아요. 원래 로드는 간지입니다.
중요하지.
네.
간지도 좀 생각하시는 훈련 <laughs> 자덕이시네.
그쵸.
어디 사는 누구신가요?
아, 저 성북구 삽니다.
성함은?
오주환이요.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스무 살이요.
이제 성인이 되셨군요.
예.
여기가 어딘가요, 일단?
강북구 미아에 있고요. 지능스포츠라는 가게인데 일단 여기가 제일 그 강북구에서 제일 크기도 하고 이 샵이 제일 전문적이기도 해서 선택을 했고 칠 년 동안 저를 이제 고쳐주시고 이게 많이 해주셨으니까 이렇게 홍보를 해드리는 게 사람의 도리는 아닐까. 그래서 코로나 때부터 입문했다 그랬는데 저는 그 한참 전에 입문해갖고 예, 칠 년을 탔으니까 피터 사간 선수 스프린트가 너무 멋있어 보여갖고 이게 타게 됐습니다.
칠 년이나 자전거를 탈 정도로 그렇게 좋아요?
아, 원래 광인이란 이유가 없는 법입니다.
<laughs> 그 정도구나.
예.
<laughs> 피터 사간? 어떤 부분이 좋았어요?
피터 사간이라는 경우는 일단 스프린터잖아요. 딱 폭발하는 장면이 너무 멋있어갖고 그거 쇼츠 보다가 입문하게 됐어요. 자전거 탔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게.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댄싱을 한다는 게. 첫날부터 되더라고요, 저는. 세 시간 만에.
어, 그래요?
아, 저도 놀래갖고 이게 된다고? 세 시간 만에? cleat shoes도 안 신고 그게 되더라고요.
재능이 있었나 보다.
예.
몸에, 그죠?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칠 년 동안 하시면서 엘리트 선수도 지금 준비하고 계신 건가요?
예.
어떻게?
예.
계기가 있었어요? 어떤?
국내 사이클 시합을 우연히 보게 된 거예요. 티디케이라고 이제 뚜르드 코리아를 얘기하는데 하여튼 그 경기를 보고 이제 꿈을 이제 삼게 됐어요. 이제.
그게 언제 마음이 든 거예요?
중학교 졸업할 때. 원래 그 전까지는 일단 재미로만 탔었거든요. 프로 선수를 하다 보면 언젠간 내가 열심히 하고 내가 많이 발전했으면 이제 월드투어도 가지 않을까. 다 각자 그런 꿈이 있잖아요. 내가 자전거 시작한 이유이기도 하고.
그럼 뚜르드 프랑스도 생각을 하신 거네요?
운도 많이 따라줘야 되고 거기 나가는 것도 쉽지 않고 그래도 꿈을 가진다는 거는 이제 좋은 거죠.
그쵸, 그쵸.
예, 이제 백만 킬로 사이클링 아카데미니까 백만 킬로 사이클링 팀이 있어요. 열심히 하면 이제 아무래도 오겠죠, 프로 오퍼가. 오거나 지원을 하면 이제 갈 수 있는 경우가 생기겠죠, 이제.
그럼 어떤 훈련을 하세요, 주로?
주로 인터벌 훈련 많이 하고 에프티피 훈련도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
하루 루틴은 어떻게 되시나요?
하루 루틴은 이제 아침에 딱 일어나서 이제 고속로라 좀 타고 이제 낮잠을 좀 잔 다음에 세 시 오후 정도 되면 이제 백만을 가서 이제 훈련을 하죠. 그리고 집에 와서 일찍 일찍 자고
그럼 몇 시에 일어나고 몇 시에 자는 거예요?
여섯 시 정도 일어납니다. 잘 때는 여덟 시 정도.
여덟 시요?
원래 잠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이제 피로도가 많이 회복이 되잖아요.
아, 진짜요?
네.
오, 근데 아까 낮잠도 주무신다고 했잖아요.
낮잠은 이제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 살짝 자고 이제 평일에는 이제 팔십 킬로미터 정도, 남북 이제 삼 회전 하니까 이제 휴일에는 이제 아무래도 탈 수 있는 시간이 많잖아요. 이백 킬로미터도 타고 이백오십 킬로미터씩 타고 이렇게 하니까 그렇게 식으로 해야 이제 프로가 되죠. 내가 모든 걸 쏟아 부어야 그 쪽에 최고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산 지 얼마나 됐어요?
고등학교 때부터 했었죠. 아, 연애는 합니다.
아, 잠깐만. 이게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으셨네.
예.
<laughs> 갓벽한 삶인데? 네. <laughs> 그래, 스무 살이 딱 됐으면 성인이잖아요. 이제 술 마실 수 있잖아요, 그쵸?
예.
눈 뜨느라 바쁘지 않나?
딱 시간을 정해놓고 이제 한 달에 이제 만약 일탈 같은 경우에 한 달에 딱 일 회만 하자. 날짜를 정해놓고요, 그날에. 한 달에 이제 딱 안 타는 날이 삼 일이 이제 시간을 정해놓고 저에 위해 쓰자.
그걸로 충족이 돼요?
이거를 만약 억눌러야 그게 탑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거는. 너무 열심히만 타면 이게 내가 이걸 왜 시작했는지 그걸 까먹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엘리트 선수는 연봉이나 이런 게 센가요?
옛날 경륜 선수들 같이 많이 대우가 좋아진 걸 알아요. 제가 알기로는 요즘 많이 버신 선수는 한 일억 정도 버는 걸로 알아요, 이제.
그런 거를 원해서 하시는 것도 좀 있나요?
있죠. 아무래도 돈을 받아야 <laughs> 장비값도 들어가는데.
생각하고 계신 팀이 있어요?
엘엑스 사이클링 팀 아니면 케이티엑스 코레일 사이클단이나 이쪽을 유니폼이 없어서 엘엑스 사이클 팀에 이제 김유로 선수도 있고 임상훈 첼로를 타시는 이제 장경문 선수도 있고 최영민 선수도 있고 하니까 그쪽도 많이 가보고 싶고.
아, 뭐야? 많은 제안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엘리트 선수를 꿈꾸시는 주환님의 자전거잖아요. 세팅하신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 훈련을 위주로 하니까. 자전거는 어떤 브랜드, 어떤 모델인가요?
이게 bmc 에스엘알 공일오란 모델이에요. 이제 기암 중에서는 이제 가장 아래 프레임인데 기암은 기암이죠. 예, 공일. 예. 보시면 구성이 internal live cable mounting 자체를 갖고 있고 이제 육십오 밀리미터 휠을 장착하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항속력이 좋고 올라운드 모델이에요. 예.
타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일 년 가까이 됐습니다.
왜 이 자전거를 사셨어요?
비엠씨잖아요. 멋있어 보이고 이제 승차감이 좋다 그래서 티씨씨 기술 들어간다 해서 탑 이제 사봤습니다. 만약 일로 들어갔잖아요. 그럼 여기가 강해지는 시스템인 거예요, 이제.
오, 되게 신기하다.
예.
그러면 내가 만약에 포크에 힘이 들어가요. 그게 느껴져요?
예. 과학적인 부분이다 보니까 사람이 느끼지는 못할까 아무래도.
이 자전거는 가격이 얼마나 되나요?
천사백만 원 가까이 합니다. 천사백만 원 좀 넘을 것 같아요. 그 전에 타던 거는 삼백만 원 정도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서 그 정도 되는 걸 타고 있어요.
그 전에는 어떤 거 타셨었나요?
전에는 첼로 케인 디세븐을 탔습니다.
크게 느껴진 게 뭐였어요?
승차감. 아무래도 첼로는 이제 도장층도 두껍고 그 점이 좀 아쉬웠던 것 같은데 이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티씨씨 기술 들어가서 승차감이 올라갑니다.
무게도 신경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지금 칠 점 칠인데 헤드 튜브를 자른 작업을 해갖고 칠 점 사 정도. 많이 중요하죠. 이제 아무래도 중력의 영향이 있기 때문에 저도 아무래도 그걸 좀 신경 많이 쓴 것 같습니다.
바꾸신 게 있어요? 순정은 아니시잖아요.
육십오 밀리미터 휠 바꾸고 bar tape 바꾸고 거의 다 바꿨죠 이거.
하이림을 하신 이유도 있어요?
이제 항속력이 좋아야 되니까 이제 따라가려면 아무래도 이제 육십오 밀리미터 높은 휠을 쓰는 걸 제가 추천드려서 이제 그래서 이걸 타게 됐습니다. 비토리아 코르사였는데 프로로 바꾸고 이제.
그 림이 두꺼워지면 조금 더 무거워지는 것도 있긴 하지 않나요?
그쵸, 아무래도 제가 uphill은 잘 타는 편이니까 평지를 좀 고안하자 해서.
말라서 평지는 잘 안 나가겠다, 그쵸?
예. 그쵸.
안장은 안 바꾸고 이제 바퀴하고 로터하고 크랭크하고 무게가 아무래도 떨어지기 때문에 듀라에이스 페달로도 여기 보시면 바뀌어 있고 거의 다 듀라로 지금 해놨는데 로터도 이제 듀라에이스 걸로 돼 있고
왜 다 듀라에이스로 바꾸셨어요?
아무래도 간지죠. 비엠씨만 딱 있는 것보다 듀라에이스로 딱 돼 있는 게 더 간지가 있어 보이잖아요. 원래 로드는 간지입니다.
중요하지.
네, 그쵸.
어, 중요할 수 있지. 이 색상이 너무 세련됐어요. 도시 느낌이 많이 서울 자전거 느낌? 이 색상을 고르신 이유도 있나요?
차가운 느낌 자전거 좋아해요. 색깔 톤이 이제 그래서 이 자전거를 고르게 됐습니다.
차도남인가 보다. <laughs> 차가운 도시 남자.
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생각했을 때는 취미로 동호인 생활을 하면은 예쁘고 막 간지 이런 게 되게 중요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엘리트 선수를 꿈꾸시니까 디자인이나 예쁜 것보다는 좀 성능 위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간지도 좀 생각하시는 훈련 <laughs> 자덕이시네.
그쵸.
그죠?
저도 팩터로 바꿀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laughs> 근데 팩터는 또 너무 강성이 조금 떨어진다 그래서 이게 비엠씨가 좀 나을 것 같아서 비엠씨를 계속 타고 있습니다.
네. 아, 또요? <laughs> 안장은 되게 특이하다. 뭔가 반짝반짝거려요.
예. 아르고라는 이제 안장이고 원래 순정 안장이에요 이게 피직에. 그래서 이게 굉장히 승차감도 좋고 편해요.
바테잎도 피직이네요. 그쵸?
예, 바 테이프도 피직입니다 여기.
피직도 좋아하시나 봐요?
예, 피직을 제가 많이 좋아합니다. 약간 예뻐서 예, 세련되고 하니까.
예뻐서? 어. 훈련하는 자전거는 좀 뭔가 거칠고 도장 까임도 많고, 왜냐면 관리를 굉장히 잘하신 것 같은데?
아, 많아요 여기. 예, 관리를 진짜 다 하루에 거의 한 번씩 세차를 하니까.
아, 그래요?
예, 라이딩 갔다 오면 세차 전문 도구가 많이 다 있어갖고 뭐 오프 거로 웬간한 거는 이제 다 제가 이제 하고 이제 정비도 제가 다 하고 진짜 안 되는 거 있으면 이제 샵으로 옵니다.
이건 뭐예요? 여기에 연, 연,
아, 거기 그게 데칼 까임이 있어갖고 숨겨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혹시 여자친구분 이름인가?
아니요.
<laughs> 아니, 연수님 아니에요?
아니, <laughs> 그러겠습니까?
<laughs> 요거는 뭐예요?
네, 제 이름을 일단 여기다 박아놨고요.
주환님의, 네, 네.
제 이름을.
국가대표를 꿈꾸면서?
국가대표를 딱히 꿈꾸고 있진 않고요. 이제 프로선수를 꿈꾸는 겁니다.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예, 느낌이 약간.
음, 다시 마음을 다잡기도 하고 그러시는구나.
아, 그쵸. 그렇죠.
와, 이거 자세히 보니까 여기 그라데이션이 이렇게 있었구나.
예, 그라데이션이 있어요.
어, 되게 디테일하다.
예.
이건 뭔가요? 이백이?
아, 제가 옛날에 대회 처음 나갔을 때라 초심을 잃지 말자 딱 이래갖고.
처음 나간 대회에서 이백이 번이었어요?
예, 예. 레이스라 그래갖고 이 스티커를 그냥 붙여놓은 거예요. 제가 옛날에 나간 대회에서 받아갖고.
이십 대 친구들 되게 스티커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에 만나면 트렌드인가 싶기도 하고.
예, 많이 좋아하죠.
물통은 뭐예요? 물통은 처음 보는 것들인 것 같아.
근데 물통은 뷰엘, 라부엘타라고 이제 스페인에서 열리는 대회가 있어요.
네. 네.
거기서 이제 참가하는 선수들한테 지급되는 물통인데 이게 에디션 물통이에요.
어.
라부엘타 코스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우와, 너무 신기하다.
예.
아, 이게 자전거 사이클 코스예요?
네.
나중에 이런 걸 이제 가보셔야 되겠네, 여기를.
예, 한번 돌아보고 싶습니다. 예, 이게.
이거 똑같아요?
얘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뭔가 자전거랑 되게 매칭이 잘 되네, 물통도.
그쵸. 예, 그래서 이게 이런 걸 좀 좋아해갖고.
네. 물통을 두 개 갖고 다니시네요?
예.
물을 그렇게 많이 드세요?
걸어다니는 물탱크라고.
<laughs> 걸어다니는 물탱크라고요?
하루에 몇 리터씩 마셔갖고.
근데 뭔가 이렇게 많이 타시니까 물 마실 일도 많으신 것 같아요.
예.
주환님께 자전거는 무엇인가요?
희망인 것 같습니다.
자전거는 희망이다.
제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재밌게 느꼈던 거니까 이제 이걸 하고 싶고
오늘 인터뷰 하시면서 어떠셨어요?
즐겁게 촬영했던 것 같고, 예, 그래도 자덕님이 이제 흔쾌히 수락을 해주셨으니까
네. 수락이라니요. <laughs> 당연히 신청해주면 저는 오- 오는 거죠.
아,
이제 마지막 한마디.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오겠습니다.
아, 그때는 이제 프로가 돼 있는 건가요? 엘리트 선수가?
아, 그랬으면 좋겠죠. 그렇죠.
하, 오케이, 오케이. 꿈을 응원합니다.